안녕하십니까. 에스비씨 서산방송 이주희입니다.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양승조 충남도지사가 구일 오전 국회를 찾았습니다. 혁신도시법 관련 열두 개 안건이 국토교통위원회 법안심사소위원회에 일괄 상정돼 바쁜 발걸음을 옮긴 것입니다. 의원들을 만난 자리에서 양 지사는 충남은 국가균형발전 정책의 핵심인 행정중심 복합도시 건설에 가장 큰 기여를 했으나 정작 국가균형발전 정책에서는 소외를 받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양 지사는 충남 혁신도시는 충남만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닌 국가균형발전 정책 실현을 위한 것이라며 충남의 특수성과 지역민의 상실감 등을 고려해 혁신도시법 개정안 통과에 힘을 모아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서산방송은 지난 유월 민선 칠 기 맹정호 시장 취임 일 주년을 맞아 맹정호 시장 잘하고 있는가라는 주제로 기획 보도했습니다. 이번 주부터 맹정호 시장이 내세운 구 대 핵심 과제를 취재해 보도합니다. 이번 주는 푸드플랜 구축 및 로컬푸드 활성화 사업을 취재했습니다. 민선 칠 기 맹정호 시장은 서산시의 지역 농산물 소비 촉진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최근 서산 양파의 대만 말레이시아 수출을 성사시켰고 뜸부기쌀과 찹쌀을 주식회사 보나이에프에 전속 출하하는 것을 개시했습니다. 또한 다양한 지역, 기업, 단체들과 연계해 서산의 농산물을 판매했습니다. 시는 더 나은 농산물 판로를 개척하기 위해 구 대 핵심 과제이자 핵심 공약으로 푸드플랜 구축 및 로컬푸드 활성화 사업을 내놨습니다. 이는 다양한 지역 먹거리 이슈의 통합관리 및 선순환 체계 구축, 로컬푸드 소비 확대를 통한 먹거리 복지를 실현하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이천십구 년 세부 실행계획 수립, 이천이십 년 통합지원센터 설립, 계획 생산 시스템 확보, 이천이십일 년 생산자 직판장 설립, 농가 레스토랑 운영, 이천이십이 년 대도시 직매장 설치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서산방송이 일 년간의 사업 추진 상황을 취재한 결과 시 관계자는 현재 세부 실행계획 수립 단계로 하반기가 되어서야 세부 계획이 수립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조금 더 알아보니 현재는 학교 급식 지원센터를 운영하며 친환경 로컬푸드를 학교에 납품해 조금이나마 사업을 추진 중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알고는 있는데 깊게 들여다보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크게 영세농하고 어, 굳이 그게 어, 그걸 푸드플랜을 통해 영세농이 과연 참여할 기회가 있을까? 라는 생각 때문에 크게 디테일하게 들여다보지는 않았어요. 로컬푸드는 말 그대로 소비자, 그 지역에 존재하는 소비자가 그 지역에서 한 농산물을 구매하는 겁니다. 근데 현재 소비자들은 직접적으로 가정에서 요리를 하지 않습니다. 전부 다 타인의 용역을 통해서 구매를 하지요. 그러니까 주로 대표적인 게 식당에서 사 먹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식당들이 과연 서산 지역의 농산물을 얼마나 쓰는지 한번 면밀히 검토해보고, 특히 대산이나 이런 기업들이 자발적으로 앞서서 근로자들이 지역에서 나온 농산물을 취급하는 식당을 이용할 수 있도록 앞장서 주, 앞장서 주는데 우리 시장님께서 한번 힘을, 그 힘을 써줬으면 고맙겠습니다.
지역의 건강한 경제, 그다음에 농업 체계, 먹거리 순환체계를 만들기 위해서 함께 어떻게 공유하고 그 협력할 것인가, 이런 부분까지 고민하는 게 푸드플랜인데 그것까지 준비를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가시적인 성과라는 예산 수립이거든요. 근데 예산 수립을 어느 방향을 할지 아직 갈피를 못 잡은 거예요. 그런데 이 예산 수립은 아직 시민들이 얼로 정해달라는 말을 못 하고 있어요.
아무리 이천이십이 년까지 실행을 예정한 장기적인 사업이라고 하더라도 우리 지역의 현안이고 핵심 공약으로 내세운 사업인 만큼 어느 정도 가시적인 진행 상황이 보여야 하고 시민들의 공감도 얻어야 한다고 생각됩니다. 앞으로 시민과의 소통을 통해 더 추진력 있게 사업을 진행해야 할 것입니다. 태안군이 지난 구일 군청에서 우리 동네 행복지킴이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우리 동네 행복지킴이는 주민과 함께하는 복지 안전망 구축의 일환으로 지난해 말 구성됐습니다. 간담회에는 가세로 군수 및 우리 동네 행복지킴이 등 사십여 명이 모인 가운데 그동안 활동 경과에 대한 보고와 복지 발전 방안 등의 의견을 나눴습니다. 우리 동네 행복지킴이는 이장 및 지역단체, 주민들로 구성돼 복지 사각지대 발굴을 위해 실시하는 사업이며 상반기는 총 이십일 건을 발굴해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지원 및 사례관리, 서비스 연계, 민간 자원 연계 등을 지원했습니다. 군은 앞으로 우리 동네 행복지킴이를 통해 복지 사각지대의 효과적 해소와 국민 복지 체감 수준을 크게 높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서산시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해미읍성에서 제십삼 회 서산 육종마늘 축제가 개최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십삼 회째를 맞는 이 축제는 서산 육종마늘을 알리고 마늘농가 소득 증대를 위해 개최되고 있습니다.
그런 마늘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어, 오늘 육종마늘 축
올해 축제는 행복 담은 슈퍼푸드, 서산 육종마늘이라는 슬로건 아래 다채로운 행사가 마련됐습니다. 유명 가수 초청 공연, 매직쇼 등의 공연도 풍성하게 마련됐고 네일아트, 캐리커처 등의 다양한 체험 부스가 운영되고 마늘을 이용한 다양한 간식도 판매됩니다. 서산 육종마늘, 감자, 양파 등의 농특산물을 시중보다 십오 퍼센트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고 행사 중간 깜짝 경매도 열립니다. 한편 서산 육종마늘은 마늘 고유의 맛과 향이 강하고 장기간 저장이 가능해 소비자들로부터 전국 최고의 마늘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서산시 장애인 보호작업장은 직업 능력이 낮은 장애인에게 노동의 대가를 지급해 장애인의 자활 자립, 경제적 안정 및 사회 통합에 기여하도록 하는 시설입니다. 이곳에서 장애인들은 종이컵, 세제 등을 만들어 팔고 있습니다.
장애인들에 대한 편견과 무관심 속에 장애인들은 사회로 진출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작은 차이 때문에 사회로부터 소외되어 취업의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는 장애인들에게 직업훈련을 통한 삶의 질 향상을 시키고 작은 성과를 만끽하여 꿈과 희망을 심어줄 수 있는 보호작업장이 되기 위해 노력을 하겠습니다.
약간의 장애인에 대한 어떤 편견이랄지 아니면 고정관념이랄지 이렇게 좀 두려운 마음이 있었습니다만은 여기 와서 실질적으로 같이 작업을 해보고 생활을 해보고 이제 한 십 일 정도 되었는데 와서 해보니까 장애인들이 정말 순수하고 어, 특별한 어떤 장애를, 여러 가지 장애를 겪고 있지만은 그 가운데에서도 같이 소통하고 같이 상호작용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참 보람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보람도 느끼고 학생들도 즐거워하고 보호작업장에 와서 작업하는 것을 즐겁게 생활하고 또 얼마 되지는 않지만 월급도 받아서 각장 통장에 지급을 받아서 어, 이렇게 또 즐겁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늘보람이라는 단체가 있거든요. 그 단체를 통해서 한 달에 두 번씩 시간 있을 때마다 작업장에 와서 이렇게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시와 공기업에서 의무적으로 장애인 보호 작업장에서 생산한 제품의 일 퍼센트를 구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일회용품 사용이 크게 줄어 매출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시, 공기업, 그리고 일반 시민들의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합니다.
서산소방서는 여름 휴가철을 맞아 물놀이 안전사고에 대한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산소방서 일일구 안전센터장 소방경 장남환입니다. 여름철을 맞이하여 물놀이 안전 국민행동요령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놀이 전에는 충분한 준비운동을 하고 구명조끼 착용 후 들어가야 됩니다. 또한 어린이 물놀이는 반드시 보호자와 함께 해야 합니다. 해수욕장, 하천 등에서 안전구역을 벗어나지 않도록 주의하고 음주 후에는 수영은 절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안전요원의 안내에 따라 물놀이를 합니다. 물놀이 사고 대처 요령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익수 사고 발생 시 주위에 소리쳐 즉시 알리고 일일구에 신고해야 됩니다. 구조하려고 함부로 물속에 뛰어들지 않아야 합니다. 수영에 자신이 있더라도 물놀이 현장에 비치된 안전장비, 구명환, 구명조끼, 구명 로프 등을 활용하여 안전하게 구조해야 합니다. 또한 물에 빠진 사람을 구조하였을 때에는 인공호흡이나 심폐소생술 등 응급조치를 저희 구급대가 오기 전까지 실시해야 합니다.
특히 물놀이 사망사고 중 수영 미숙, 음주, 안전부주의가 전체의 칠십팔 퍼센트를 차지했고 사고 연령은 십 대 이하가 전체의 삼십칠 퍼센트를 차지해 물놀이객의 안전수칙 준수가 무엇보다 중요한 사항입니다. 소방서 관계자는 물놀이 사고는 조금의 부주의로도 목숨을 잃을 수가 있다며 여름철 물놀이 활동을 나갈 때는 기후와 환경 조건을 사전에 파악해 적절한 준비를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서산 동서간선도로 마지막 구간이 개통됐습니다. 시는 동서간선도로 삼 차 구간을 최종 점검해 전면 개통했다고 오일 밝혔습니다. 이번 개통 구간은 총 길이 이 점 이 킬로미터의 왕복 육 차선 도로로 이미 개통된 일, 이 차 구간과 이어졌습니다. 이에 따라 동서간선도로는 총 길이 육 점 팔 킬로미터의 왕복 육 차선으로 전 구간이 연결돼 명실상부한 도심 외곽 순환도로 기능을 맡게 됩니다. 고명호 도로과장은 동서간선도로 전면 개통으로 도심 교통 환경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된다며 더 안전하고 쾌적한 도로가 되도록 시설 관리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도는 십일 서산문화복지센터에서 양승조 충남도지사와 어린이집 원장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어린이집 원장 백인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서는 초저출산 사회, 아이 키우기 좋은 충남을 위한 우리의 역할을 주제로 보육 현장의 책임자로서 실천할 수 있는 과제와 정책 아이디어를 모색했습니다. 또 리더십, 보육교사 전문성 강화, 조직 문화, 보육과정 운영평가, 지역사회 연계 등에 대해 조별 발표를 실시하고 정보도 교류했습니다.
양 지사는 누구나 아이를 쉽게 키울 수 있는 사회적 시스템을 구축해야 한다며 오늘 함께 논의하고 발표한 의견을 저출산 대응 정책에 적극 반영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십일일 베니키아 호텔에서 서산태안 상공인 조찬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맹정호 시장, 임재관 의장, 조성복 서산경찰서장 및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쟁점 노동관계법 이해라는 제목의 김종신 고용노동부 서산출장소장의 특강이 진행됐고 이어 질의응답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서산시는 지난 사일과 오일 제이십육 차 한중해운회담에서 서산시 대산항과 중국 웨이하이시 웨이하이항 국제 여객항로 개설에 공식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웨이하이시는 인구 삼백만 명의 대도시로 서산시는 풍부한 웨이하이시의 관광객 및 화물 수요를 집중 공략해 서산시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칠십, 팔십 년대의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는 이곳은 여민옥 근대사 박물관입니다. 저와 함께 그때 그 시절 속으로 떠나보시죠. Follow, follow me. 되게 궁금한 게 많은데 관장님을 한번 저희가 찾아봐야 될 텐데 관장님이 어디 계실까요? 어, 안녕하세요. 제가 여기 들어와서 봤는데 너무너무 신기한 게 많아요. 저기 뽑기 기계인가요? 뽑기 기계 안에도 굉장히 신기한 게 많은데 여기 어떤 곳인가요?
네, 여기는 지금 한 육 년 전에 그 폐절이었어요.
네.
폐절이었는데 지금 제가 한 삼 년 동안 어, 개인적으로 한 사천 점 그 근대사 박물관 그 만들기 위해서 개인적으로 그 가지고 있는 거를 그 전시한 공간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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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곳은 여미리에 위치한 여민옥거 근대사 박물관입니다. 조성훈 관장님이 운영하시는 이 박물관은 관장님이 직접 하나둘 모으신 소장품을 전시해 놓은 박물관으로 칠십, 팔십 년대의 추억이 가득한 공간입니다. 여기가 바로 일 관이라고 하는데요. 여민옥 근현, 근대사 박물관은 여섯 개의 관으로 나눠져 있다고 합니다.
예, 이쪽에 보시면요.
네. 음.
청춘 이발소예요. 지금 여기가 지금 현재 한 칠십 년대 이발소로 지금 만들어놨고, 어, 이쪽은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곳이에요.
청춘 이발소요? 네, 아. 음. 네.
어, 옛날에 그,
음. 제가 한번 맞춰볼게요. 여기 일단 디제이 박스가 있고, 그리고 맥심 커피도 보이는 거 보니까 혹시 지금의 카페, 옛날엔 다방인가요?
아, 그렇죠. 예, 음악다방이죠.
네. 음악 다방이요?
예, 그래서 여기는 지금
아.
예. 예, 여기는 여미 노코 근대사 박물관의 어, 추억의 다방이고요. 지금 나오는 음악은요, 칠십 년대 그 이문세의 노래입니다. 네, 사랑이 지나가면 노래고요. 신청곡 있으면요, 주시면 제가 하나 틀어드리겠습니다.
옛날에는 이렇게 음악 디제이분이 다방에 계셔서, 이게 음악 다방이에요. 디제이분들이 계셔서 직접 신청곡을 저희 손님들이 내면 틀어주시기도 하시고, 가끔씩은 직접 노래도 불러주시고 선곡도 해주시고, 어, 생-, 지금 생각해보면 옛, 지금의 뭐 라디오 디제이 이런 느낌 같습니다.
병입니다.
음, 이것도 다 보온병이에요?
예, 그런 거죠.
아, 네. 이게 그 워크맨이라는 기계인데요. 옛날에 저도 영화 같은 데서 많이 본 적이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만져보고 제가 직접 들어보기 처음인 것 같아요. 음,
이게 삐삐가 있고요.
음. 아, 삐삐. 옛날에 이 삐삐로 뭐 암호를 만들어서 보내기도 했다고 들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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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를 들어서 파리파리는 빨리빨리? 이발소, 추억의 음악다방, 가전제품, 수리점, 삐삐, 전화기, 옛날 부엌, 국제시장, 문구점, 전당포, 만물상으로 채워진 테마 전시 공간입니다. 여미노꺼 박물관을 이렇게 많은 관람객들이 찾고 있는데요. 추억을 되살려보며 지난 얘기들을 끊임없이 하게 된다고 하네요. 이곳은 이관입니다. 육십 년대부터 현재까지의 백삼십여 점의 전국 소주병과 음료수병, 코카콜라가 전시돼 있고 엿장수 리어카 및 막걸리, 철가방, 배달 자전거가 전시돼 있습니다.
찍으세요. 자, 꽝입니다. 예, 그걸 맞춰야지 상품을 줄 수 있는데.
꽝입니다. <laughs> 아, 이런 건 실제로 있었어요?
아, 옛날에 있었어.
이곳은 삼 관입니다. 추억의 책가방, 옛날 교련복, 하복 등의 교복들이 전시돼 있고 추억의 도시락과 학창시절의 교과서, 주판과 타자기가 있습니다.
하면 이걸 갖다 싹 머리 밀고 그랬어, 이렇게.
오,
<laughs>
공부할 책도 안 갖고 온 거야?
칠, 팔,
여기 있어.
네, 주판만 두들기자고 뭐 나오겠니?
구,
선생님, 얘네들
십, 오십오. 네, 칠판에 적으세요. 당번.
저희가 이제 삼 관까지 둘러봤는데요. 이번엔 사 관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네. 이곳은 가정집 같은 그런 분위기인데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관장님, 여기는 어떤 곳인가요?
네, 제가 처음으로 어, 박물관 만들기 전에 취미로 모았던 거예요.
음, 음,
주사기를 처음에 모았다가 그 다음에 모은 데가 그 다음에 이제 그 영화 포스터를 많이 모았어요.
음. 아, 여기 쭉 보시면 포스터가 벽에 사방에 붙어 있어요. 네, 포스터가. 포스, 음.
그 다음부터 박물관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아, 그러면 이렇게 엘피판을 모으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제 박물관을 하시게 된 어, 계기가 된 거네요?
예, 그렇죠.
어, 이 방, 이 사관은 굉장히 의미가 남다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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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음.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교복 입고 어, 사진 찍는 데예요.
네. 음. 이곳에서는 교복을 입고 사진 촬영을 할 수 있는데요. 직접 몸에 맞는 교복을 골라 포토존 앞에서 사진 촬영을 하면 관장님이 직접 인화도 해주신다고 하네요. 교복 보시면 여기 굉장히 많은데요. 뭘 입어볼까? 여기 세라복도 있고, 음, 이건 여자 하복인 것 같아요.
여자 교복. 예, 예, 하고.
음, 그럼 저는 어, 여기, 어, 여기 앞에 있는 당번이라고 붙은 이게 동복인가요?
이거 한번 입어보실래요? 이게 예, 동복.
네, 동복, 이 한여름의 동복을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추억의 민박촌으로 꾸며진 오관입니다. 영화 포토존과 옛날 안방, 하숙, 자취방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는 남자, 옛날 남자 하숙생방을 재현해 놓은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옛날에 부잣집 안방을 재현해 놓은 곳입니다.
어, 이런 것도 전화기도 이렇게 있죠?
여섯 가지 테마의 추억으로 가득한 여민옥거 근대사 박물관으로 오세요.
오세요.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실 거죠? Follow, follow me! 날씨 정보입니다. 이번 주말에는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 많은 날이 많겠습니다. 토요일 아침 기온 이십일 도로 시작해 한낮에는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일요일 아침 기온은 이십 도, 한낮에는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에스비씨 서산방송은 올레티비 칠백팔십구 번 유튜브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에스비씨 서산방송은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아래 자막의 연락처로 여러분의 다양한 제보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